네, 선생님, 저희 시도아카데미 자신감 스피치에 오는 어린이들에게 어떤 것을 알려주나요?
첫째, 여러분들의 내면에 자신감의 씨앗을 심어드립니다.
네, 두 번째, 아이들이 자신감 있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.
셋째, 긴장하지 않고 똑똑하게 잘 말할 수 있는 발표력도 키워드리고요.
마지막으로 아이들이 자신의 이야기를 자신감 있게 할 수 있도록 삶의 주인공으로 만들어드립니다.
여러분의 삶의 무대!
주인공이 되세요!
와!
오, 네. 다음.
정지한 더 정지한이 더 강조가 되었어요.
시도아카데미 자신감 스피치장 제시카 선생님 사랑해요.
시도아카데미 자신감 스피치 너무 재밌어요. 제시카 선생님도 재미있으시고 덕분에 자신감도 찾고 목소리도 커진 것 같아요.
자신감 스피치 너무 좋아요. 왜냐하면 여기선 자신감도 키우고 어떻게 말을 하는지 배우기도 해요. 안녕.